여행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캄보디아의 활기 넘치는 국경 도시 포이펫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노련한 여행자든 숨겨진 보석을 찾아 헤매는 분이든 포이펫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북적이는 시장이죠. 좁은 골목길을 따라 펼쳐진 화려한 가판, 이국적인 향신료의 향기, 그리고 현지 상인들의 활기찬 수다를 상상해 보세요. 신선한 열대 과일부터 수공예품까지 없는 것이 없답니다. 온몸으로 느끼는 감각의 향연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으로는 casino 이야기를 해볼까요? 포이펫은 화려하고 생기 넘치는 casino로 유명하며 세계 각지에서 방문객들을 불러 모읍니다. 돈을 걸고 게임을 즐기든 그저 호기심에 구경하든 이곳의 에너지는 정말 짜릿합니다. 게임 테이블에서 윤시시를 해보거나 현란한 불빛과 공연을 즐겨보세요. 언제나 무언가가 벌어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포이펫은 단순한 번잡함만 있는 곳이 아닙니다. 조금 더 여유로운 분위기를 원한다면 평화로운 왓도 차야망 칼라람 사원으로 향해보세요. 정교한 조각과 고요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이 사원은 도시의 빠른 속도에서 벗어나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캄보디아의 풍부한 문화 유산을 느끼고 깊이 생각에 잠겨볼 수 있는 곳이죠. 현지 음식도 꼭 맛보세요. 포이펫은 다른 어디에도 없는 요리의 모험을 선사합니다. 맛있는 길거리 음식부터 아늑한 강변 레스토랑까지 이곳의 맛은 대담하고 잊을 수 없습니다. 전통적인 생선 카레인 아목 트레이를 드셔보거나 신선한 스프링 롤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미각이 감사할 거예요. 그리고 역사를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poipet 박물관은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작지만 매력적인 이곳은 마을의 과거를 엿볼 수 있는 곳이죠. 현지 문화, 오래된 유물, 그리고 포이펫을 만든 이야기들을 배워보세요. 자, 이렇게 cambodia 포이펫에서의 액션으로 가득 찬 하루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장, casino 또는 단순히 문화를 즐기기 위해 이곳에 오신 분이든 포이펫에는 즐거움이 넘칩니다. 여행 가방을 쌀 준비가 되었나요? 포이펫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번까지 안녕히 계세요.